두아디라 교회의 모습도 일곱 교회의 모습들처럼 유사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 교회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 그리고 주님이 그들을 책망하거나 칭찬하는 모습, 그리고 그들에게 권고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사람들에게 약속과 축복, 이런 모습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주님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은 18절에 그의 눈이 불꽃 같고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이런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는데요. 눈이 불꽃 같다, 불꽃 같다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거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는데 그 두아디라 교회는 불꽃 같은 눈을 가지고 나타났다. 이 모습은 미래의 일들까지 아시는 주님 모습, 이렇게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하는지 내면까지 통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불꽃 같은 눈은 다 볼 수 있다는 눈이에요. 그 사람의 내면을, 행위를 과거도 보고 현재도 보고 미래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다. 그래서 주님이 보시면 다 보입니다. 주님이 보시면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 수고도 알고 아픔도 알고 충성도 알고 또 우리의 허물도 우리의 부족도 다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억울한 것도 아시고 참고 있는 것도 알고 또 속상해하는 것도 알고 아쉬워하는 것도 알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요, 또 발이 빛난 주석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그 발이 빛난 주석 같다. 발이라는 것은 인간이 목적지를 향해 갈 때의 행동입니다. 발은 행동이에요. 발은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발을 어떻게 행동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그렇게 주님은 오셨어요. 공생애 주님은 그 공생애 주님의 발걸음 3년 반 동안 보면 인간을 살리고 세우고 사랑하고 구원하고 이렇게 존귀하게 만드는, 그리고 당신이 희생을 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런 발걸음이셨어요. 그러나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신 주님은 주님께서 무엇이 포함되어 있느냐면 징계하시고 판단하시고 책망하시고 심판하시는 주님으로 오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셔요. 그래서 계시록에 나타난 주님은 그의 발걸음이 빛난 주석 같고 이렇게 할 때는 생명과 평화, 사랑, 은혜 이런 것 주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거부하고 반대하고 배척하는 자들에게 진노와 심판의 발걸음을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발로 밟으신다고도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오시고 또한 빛난 주석 같은 발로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빛난 주석 같은 발로 오셨어. 밟아야 할 것 밟아주시고 심판할 것 심판해 주시고 우상을 심판하고 죄악을 심판하고 거짓을 질그릇 깨뜨려 깨어 부숴버리시는 주님으로 찾아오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 이렇게 거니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전체를 볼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이 구절 딱 한 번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살아계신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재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들이 우상을 섬기는데 우상을 섬기는 게 누구였느냐 하면 제우스의 신의 아들 아폴로를 이들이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섬기는 게 제우스 신의 아들 아폴로를 섬기고 있으니까 이들에게 나타난 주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이분이 참된 신이다. 이분이 참 하나님이시다. 이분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아주 직면하고 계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이 경배할 대상은 제우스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경배한 줄로 믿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요, 19절에 보면 칭찬을 하십니다. 내 사업과, 내 사업은 여기는 행위라는 말이에요. 행위, 내 행위. 이 사업, 내가 뒤에 나오는 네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나누니 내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더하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처음보다 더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 자발적인 희생적인 실천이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는 그걸 잃어버렸잖아요. 근데 이 두아디라 지역은 에베소 교회나 버가모 교회 같은 거, 거긴 요즘말로 말하면 대도시예요. 그런데 여기는 중소도시예요. 좀 작은 도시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점점 더 이렇게 실천해 갔습니다. 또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대한 신뢰, 특별히 박해와 억압 속에서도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섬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인내, 고난과 억압 중에서 자발적인 참고 견뎌내는 거였습니다. 사랑에 기초한 섬김, 믿음에 기초한 인내를 했습니다. 박해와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사랑과 믿음이 증가됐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 삶이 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예수 믿기 점점 더 이렇게 영적으로 불리해지는 어려워진 상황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과 섬김과 믿음과 인내가 더 향상되기를 축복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 평가를 내리시는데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책망할 것이 있는데 이세벨을 용납했다. 20절에 보면 이세벨을 용납했다. 여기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아합 왕의 부인이죠. 이 사람이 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우상 숭배하게 하고 선지자들을, 주의 종들을, 제사장들을 죽이고 그랬던 박해하는 여인을 이렇게 예명으로 쓰고 있어요. 그 당시에 실제 인물의 이름이 아니라 옛날에 이 이세벨이라는 여인과 같은 삶을 살고 있어서 그분의 이름을 이렇게, 그 사람의 이름을 이렇게 대비 가명을 쓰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해로운 교훈에 맞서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를 못했어요. 버가모 교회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적극적 정치 권력에 대해서, 부정한 정치 권력에 대해서, 부정한 정치 권력은 선을 추구하지 않고 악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선한 정치 권력은 선을 추구하고 악을 심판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권력적인 일이 아니에요. 버가모 교회는 세상 권력이라는 것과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여기는 종교적인 것과 문제가 있었어요. 종교적인. 그래서 이 이세벨의 교훈을 무엇인가는 말하지 않고 있는데 표면적으로 이세벨의 교훈이 무엇이는지 또 누구였는지는 표면적으로 말하지 않고 있으나 결과적으로 볼 때에 이 두아디라 교회로 하여금 우상숭배를 하게 만들고 음행을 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전체를 보면 이 일은 우상숭배를 하게 하고 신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세속되게 만드는 것은 사탄의 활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혹해서 넘어가게 하고, 그리고 그를 따르다가 결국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하게 하는, 그것을 또 우상숭배하는 것을 영적 간음으로 또는 영적 음행으로 진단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두아디라 지역의 교회에 대한 그 당시 내용을 성경에 나타난 것을 보면 사도행전에서 그 빌립보에 갔다가, 바울이 빌립보에 갔다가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지요. 옷감 장사하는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났는데 그 사람의 고향이 두아디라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이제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 두아디라 지역은 구리 세공업과 그리고 더 아주 많은 기능공들이 있었는데 염색과 직물 부분에서 당시에 유명한 지역이었다. 그래서 직물을 만들고 생산을 하고 거기에 염색을 해서, 그래서 그 두아디라 루디아가 옷감 무역을 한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그분은 국제 무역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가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국제무역을 하는 그런 여성이에요. 그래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그 사람에 의해서 세워졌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그 두아디라 지역은 뭐가 발달되었느냐면 조합이 발달됐어요. 당시에. 그 당시에 조합이 있었어요. 아마 우리 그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도 그 분야에 이렇게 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단체에 들어가지 않으면 뭐 사업하기에 어려운 그런 모습인데, 이 당시에 이 두아디라의 그 의류 염색 또는 그 직물 하는 데 있어서 그 전체 도시가 이 조합이 크게 형성돼 있어서 그 조합의 조합원으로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조합원으로 뭐 요즘 말로 말하면 뭐 회비도 내야 되고 또 어떤 규칙도 지켜야 되고, 근데 그걸 지키지 않으면 이제 경고를 받고 또 탈퇴를 해야 되고 제명도 되어지고, 그러면 생활하기에 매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런 말, 이세벨이 이 두아디라 교회가 어렵고 힘들게 가난한 사람들, 이런 우상도 섬기지 않고 제사도 안 지내고 그런 사람들이 왔었는데, 이세벨이 들어와 가지고 이 조합원을 만들고 조합원이 만들어져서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줬다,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건 부차적이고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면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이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조합원으로서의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감당을 하는데, 조합원으로 꼭 감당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조합 잔치에 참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조합이 그 잔치 의식이 있는데 그 의식이 뭐냐면 조합을 수호하는 수호신이 있어요. 그 수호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신전 의식이 있고, 그리고 그 조합에 거기서 음식을 먹고 잔치에 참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축제에 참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이게 우상숭배냐 아니냐 이렇게 이제 논란이 되겠죠. 그때 이세벨은 이건 우상숭배가 아니다. 우리 조합원들끼리 이건 축제다. 이건 행사다. 그러면서 우상숭배가 아니니 하나님 섬기면 되지 않냐. 우리가 하나님 섬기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그 참석을 하게 만들어요. 우리나라도 뭐 이렇게 무슨 일을 할 때 고사 지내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하고 또 개업식도 이렇게 하는데, 개업식도 믿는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토착 미신들을 섬기는 식으로 토착 신앙을 가지고 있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근데 이 당시에 두아디라의 이 조합원들이 하는 그런 신 우상 섬기는 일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이것 참여해도 괜찮다는 타당한 논리를 세워요.
그런데 뭘 세웠는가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있는데 추측하기를 두 가지 모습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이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참신은 한 분이시다. 참신은 한 분이시. 그리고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다른 우상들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바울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바울이 하나님 한 분이시고 다른 신들은 이건 살아있는 신이 아니다. 다 죽은 것이고 사람이 만든 것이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세벨이 어떻게 논리를 폈을 것으로 추측을 하느냐 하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냐, 우리가 마음으로 중심으로 섬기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그 신들에게, 우상에게, 뭐 돌덩어리에게, 이런 저런 것들에게 우리가 절한다고 해서 우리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마음 중심은 지키면 된다. 이런 논리를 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 뭐가 있느냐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이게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이런 뭐 그 논쟁이 붙어요. 이제 초대교회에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이게 우상 섬기는 것이냐, 또 이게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할 때 알지 못했을 때 먹으라. 그러나 알거든 그냥 먹지 마라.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을 해석을 할 때에 우상의 제물을 우리가 하나님 섬기면서 우상의 제물 이거 먹어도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내가 거기에 이렇게 위축받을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 그런 것들은 괜찮다. 이런 당시의 논리가 뭐냐면 영지주의자들이에요. 영지주의자들. 그런 사람이 교회 안에서 나왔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단에 속한 그런 나중에 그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나중에 가서 이단의 무리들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이제 이 시대에 살면서 야, 참 이 시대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섬기는 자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보면 몇 가지 경고를 하셨는데, 회개하라고 경고를 하셨고, 그리고 내가 침상에 던지겠다.
침상에 던지겠다는 어떤 질병이나 어려움에 던지겠다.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그리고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이리라. 그의 자녀들이라는 말은 아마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을 말합니다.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 그래서 이 이세벨이 당시에 누구냐 뭐 그런 언급도 나옵니다만, 그 당시에 어떤 그 지역의 유력한 인사의 부인이었지 않느냐. 모든 사람이 그를 신뢰하고 따르고 가르칠 수 있는 지적인 여러 가지가 준비되었고 그런 표현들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하는데요. 계시록 9장에 보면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을 얘기하는데 마귀의 공격, 메뚜기 떼의 공격, 마병대의 공격들이 나와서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을 겪게 할 것이다. 큰 힘들게 할 것이다. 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주실 것이다. 예레미야 17장 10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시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섬기는 신앙 섬기는 국민성들을 이렇게 보는데요. 제가 일본에 간 적이 있어서 일본 그 종교 상황들을 이렇게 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다신 그 주의가 많이 있더군요. 그러니까 예수를 섬기라고 전하면 많은 신들을 섬기는 것 가운데 하나 더 섬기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다른 종교를 믿는 것에 대해서 그런 것은 허락질 않아요. 만약에 그런 얘기를 제가 전에 들은 적이 있어요. 뭐 이렇게 종교가 다른 사람끼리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 그래서 같은 종교를 원한다. 그런 사상이 우리 민족에게는, 그래서 유일신 사상이 있어요. 우리 민족에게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면 다른 신 다 버리는 그런 모습이 우리 국민들에게는 있어요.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을 또 추가로 섬기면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니까 괜찮다, 이런 합리를 내세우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8장 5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이세벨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왜곡해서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해요. 그런데 여기에 당시에 취약한 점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조합원으로서의 삶을 거기서 살지 못하면 당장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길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도 섬기고 먹고 살기도 좀 나아지는 형편을 선택하느냐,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이 두아디라 교회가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내가 이 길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을 선택을 하는데 그 길을 선택하면 내가 먹고 살기에 괜찮아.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살려면 내가 어떻게 먹고 살지 막막해. 이런 상황에서 이세벨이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오직 살아계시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섬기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이것도 섬기면서 우리의 생활을 유지하자. 이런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보면서 지난주에 정치 권력과 우리가 세속 권력과 어떻게 직면해야 되느냐. 저는 세속 권력과 그렇게 직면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부정한 권력과는 직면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근데 오늘은 이거 진짜 더 심각한 문제가 온 거예요. 더 심각한 문제가. 이거 먹고 사는 문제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게 내가 우리 가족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되느냐, 아니면 가난하고 굶주리게 살아야 되느냐, 이 현실에 닥쳤을 때 하나님 선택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이 생각났어요. 하나님이 예수 믿다가 3일 굶으면 그 사람 큰 사람 되게 만든다. 굶게 하지 않을 것이라 믿는다. 하나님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굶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이 두아디라 교회의 길을 걷지 않고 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망이 있어요. 어떨 때 소망이 있느냐면 소수의 사람들은, 이 소수의 사람들은 그 길을 가지 않았어요. 소수의 사람들은, 몇 사람들은 그 길을 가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어떤 모습이에요? 많은 사람이 그 길을 가고 이세벨의 길을 가고 일부의 사람들만 주님의 사도의 길, 주님의 길을 가더라는 것이죠.
그것을 내 개인적으로 보면 일부만 주님의 모습을 따르고 많은 것은 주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현실과 세속과 타협을 하고 내 개인의 모습 속에 넣는다고 적용을 시킨다면, 우리 교회 전체로 보면 일부의 사람이 주님을 잘 섬기고 많은 사람은 이세벨을 따르고, 내 개인을 적용을 시킨다면 내 개인 모습 속에서 일부는 하나님, 일부분은 하나님을 따르고 대부분은 이세벨을 따르고, 그 부분이 우리에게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성찰할 수 있는 기회겠다. 사탄의 깊은 곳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탄의 깊은 곳. 이 부분에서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요한이 사탄의 깊은 곳이라는, 이세벨이 이거 하고 있는 것은 사탄의 깊은 곳이다. 이 사탄의 전략이다. 사탄의 역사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 사탄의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영적 체험이 있었을 것이다. 어떤 영적 체험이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가르침을 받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영적 체험을 했을 것이다. 그 영적 체험이 성령의 체험일 수도 있고 악한 영의 체험일 수도 있다. 어떤 영적 체험이 성령의 체험이었다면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을 텐데 악의 영의 체험을 신비하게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이세벨의 이런 논리가 나오는 것은 사탄의 머무는 곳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요한은 결과적으로 볼 때, 왜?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느냐? 결과적으로 볼 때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음행을 하게 하는 이런 일들을 하게 했으니, 이건 결과적으로 볼 때 그가 내세운 가르침과 논리와 교훈 내용들은 사탄에게서 나온 것이다. 우리가 처음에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 그 사람의 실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다른 사람한테 사기당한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모르고 사기당했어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 아, 내가 사기당했구나, 그렇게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알 수 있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예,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집에 가서 보면 아이고 잘못됐었구나. <laughs> 저도 누구를 속이는 편보다는 뭐 누구 속인 적이 있지 않겠어요? 제가 몰라서 그렇지. 그러나 당한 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당한 적이. 대부분이 순진하고 바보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 넘어가지요. 그 다음에 이제 이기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요약하겠습니다. 뭘 주겠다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이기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철장 권세를 주겠다. 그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새벽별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올 때에 어떤 짐도 끝까지 붙잡아라. 지우지 않을 것이 끝까지 붙잡고 사도들이 준 걸 끝까지 붙잡고 나가면 철장 권세를 주겠다. 철장을 내가 주겠다. 이 철장이라는 게 뭐냐면 원문에 보면 지팡이에요. 지팡이. 누구의 지팡이 그러면 생각납니까? 모세의 지팡이, 아론의 지팡이 생각나죠? 권능의 지팡이에요. 근데 이 철장이라는 게 어떤 지팡이냐면 쇠로 만들어진 지팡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다르게 표현을 하면 몽둥이에요. 몽둥이. 그건 권세를 말하는. 사나운 짐승이나 악의 세력이나 하나님의 권세를 나타낼 때는 철장으로 나타나는 철장. 그런데 양들에 대해서, 악의 세력과 불의에 대해서, 사탄에 대해서는 이 철장으로 다스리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의 양들에 대해서는 이 지팡이로 그들을 목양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를 보면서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짓밟고 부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